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십일월 기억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을 얻은 성도들에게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한 자들이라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중심을 다시 점검하게 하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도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은 위의 것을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세상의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리라는 초대인 것입니다. 땅의 것은 일시적이며 만족을 줄 수 없지만 위에 있는 것은 영원하며 우리의 영혼을 채웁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옛 사람은 음란, 탐욕, 분노, 거짓과 같은 땅의 속성에 매여 있었지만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자비와 겸손, 온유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우리의 노력 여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영적인 변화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성도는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으며 우리의 삶은 영원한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라 강조하면서 우리의 삶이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차기를 권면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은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묻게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걱정과 욕심에 붙잡혀 있다면 위의 것을 바라보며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과거의 죄된 본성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위의 것을 바라보며 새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 마음과 생각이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옛사람의 속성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 사랑과 자비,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하늘의 소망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